명석을 통해 십사 년 전 화재 사건의 전말을 모두 알게 된 연주와 승욱. 십사 년 전 명석은 교도소 출소 후 어머니와 딸 연주에게 올바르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한주 패션 공장에 취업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절도 사건에 휘말리게 되고 돈 봉투를 받은 채 쫓겨났는데요. 이에 화가 난 명석은 술을 마시고 어머니에게 전화해 한풀이를 하며 모두가 보는 앞에서 돈을 모두 태워버리겠다고 말합니다. 전화를 받고 놀란 어머니는 공장으로 바로 가겠다 말을 하고 마음 약해진 명석은 공장으로 오겠다는 어머니가 걱정되어 바로 공장에서 나갔는데요. 이후 한주 공장에 불이 났습니다. 놀란 명석은 공장으로 돌아가 불타고 있는 공장에서 사람들을 구해냈지만 현장에서 또다시 오해를 받고 잡혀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한주에서 누군가 찾아와 명석에게 거짓 증언을 하고 형을 살고 나오면 넉넉한 돈을 주겠다고 했는데요. 그는 바로 영식의 비서였습니다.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연주와 승욱은 명석의 거짓 증언을 뒷받침할 증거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서평에서 일어난 화재 사건의 이야기를 듣고자 찾아간 소방서. 소방서에서는 승욱의 아버지가 죽던 그날 밤을 이야기해주는데요. 승욱의 아버지는 빠져나오지 못한 채 회계장부가 들통날 것을 겁내다 그대로 죽었다고 했지만 살려달라는 흔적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증언을 토대로 뇌피셜해보자면 승욱의 아버지는 사실 이미 화재가 나기 전 사망을 했을 것입니다. 한주가에서 승욱의 아버지와 회계장부로 인해 다투다 죽이게 되고 이를 수습하기 위해 공장에 넣어둔 채 불을 질렀는데요. 그때 불이 난 것을 보고 들어온 명국을 이용해 화재 사건을 마무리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을 맡았던 사람은 바로 유승덕 검사인데요. 유승덕은 한주가와 깊은 관계로 지내다 큰 사건을 숨겨주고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연주의 행동을 수상하게 여기고 있던 유승덕은 연주가 십사 년 전 화재 사건의 가짜 범인인 명국의 딸이라는 사실까지 알게 되는데요. 또한 화재 사건까지 다시 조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승덕은 연주의 곁에 사람을 붙이기까지 합니다. 그만큼 많이 쫄리는 것이겠죠. 사실 연주는 봉식이 사건을 다시 검토할 때 할머니를 죽게 만든 범인을 잡기 위해서였는데요. 범죄자의 딸이라며 제대로 된 수사조차 해주지 않았던 서평지청 유승덕을 기억하고 있던 연주는 진짜 범인을 찾아내기 위해 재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 명국의 죄까지도 거짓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연주. 그 화재 사건에 확실한 증거가 더 필요한 상황에서 승욱과 연주 그리고 유주는 유일한 증인을 찾아내는데요. 바로 할머니의 곁에 있던 그 당시의 연주입니다. 또렷하지 않은 기억을 살려보고자 최면을 시작한 연주.
한주 공장에서 나오는 고급 승용차를 기억해냅니다. 바로 한주가 자동차 회사의 제품인 영식의 차인데요. 하지만 영식은 그날의 알리바이가 정확했습니다. 그 알리바이를 증명해줄 김이사까지 있는 상황. 그렇다면 영식의 차를 운전해서 간 사람은 성혜라는 것이 확실시 되네요. 성혜가 죽이고 영식이 회사를 위해 숨겨둔 것이었습니다. 한편 성혜는 미나가 가짜라는 사실이 확실해지자 성훈을 통해 알고 있는 증거를 내놓으라고 협박하는데요. 목숨 가지고 자신의 형제를 협박하다니. 성혜는 피도 눈물도 없는 오로지 본인만 아는 인물 같습니다. 하지만 성훈 역시도 정확한 증거는 가지고 있지 않은 상황인데요. 성혜의 말에 또다시 겁을 먹은 성훈은 결국 모든 걸 포기한 듯한 모습입니다. 비상강이 말했듯 성훈은 얼른 줄타기를 잘해야 할 것 같은데 똑똑한 머리 잘 굴려보길 바라봅니다. 결국 연주의 편에 설 것 같은 성훈. 성훈은 연주를 도와 성혜를 끌어내리는데 크게 한몫해야 할 것 같은데 아마도 온 가족을 연주 편으로 바꾸는데 도움을 줄 것 같네요. 또한 몰래 연주의 방에 들어갔던 성혜는 연주 몰래 머리카락을 확보해 친자 확인을 의뢰했었는데요. 이 대대적인 사건을 미나의 고모인 은하와 함께 이사회의에서 기자들까지 불러놓고 발표해버리려는 성혜. 본인의 뜻대로 가능하게 될까요? 이사회의가 열리고 그 자리에서 친자 확인서로 당당하게 연주를 끌어내리려는 두 사람. 하지만 연주는 유민그룹 회장의 친자로 밝혀집니다. 이는 연주가 미나와 쌍둥이기에 친자로 나온 걸까 싶었지만 사실 이 친자 확인서를 바꿔치기 한 것은 성혜의 새로운 여비서인데요. 이 여비서 감이 오시죠? 사실 새로운 여비서는 외국으로 갔던 미나입니다. 미나는 신분을 바꾸고 얼굴까지 바꾼 채 한국으로 들어와 공공의 적 성혜의 가장 가까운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성혜의 가장 큰 약점들을 몰래몰래 모으고 있던 미나. 성혜가 연주를 끌어내리기 위해 친자 확인을 하는 것을 알게 된 미나는 아무도 모르게 자신의 머리카락과 바꿔치기 하는데 성공합니다. 그렇게 위기에서 빠져나오게 된 연주는 더욱 강하게 한주가의 경고를 날립니다. 이로써 아버지 영식에게까지 팽당하는 성혜. 너무 대대적으로 까분다 싶더니 이대로 팽당하나 보네요. 영식 또한 성혜와 비슷한 성향인데요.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연주의 편에 서게 된 영식. 결국 성혜의 편에 서는 건 유승덕뿐인 듯 보이네요. 하지만 성혜는 이대로 무너질 수 없죠. 연주의 정체까지 밝혀내게 됩니다. 검사인 사실을 알게 된 성혜는 유승덕과 손을 잡고 영식과 연주 모두의 뒤통수를 치려고 하지만 우리의 연주가 모두 듣고 있죠.
미리 대책을 세워 그대로 본인이 받게 될 듯 싶네요. 또한 다시 등장한 미나가 성혜의 큰 약점을 연주에게 건네고 깔끔하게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리운 연주의 할머니까지 등장하며 눈물, 콧물, 웃음 모두 한가득이었는데요. 다음 주 드라마 원더우먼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성혜의 바닥치는 모습을 기대하며 드라마 원더우먼 십이 회 리뷰 뇌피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상강의 뇌피셜은 작가님의 의도와 매우 다를 수 있으니 재미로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